양옆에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다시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일은 좋으신 하나님 통해서 오는 줄 믿습니다. 주로 하나님 말씀 통해 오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 좋은 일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은 무엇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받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뭘로 표현이 될까요? 아멘으로 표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다니엘 삼 장입니다. 다니엘 삼 장은 풀무불에서 살아나온 다니엘 세 친구 이야기입니다. 독실한 신자에 대한 교훈이 들어있습니다. 다 같이 독실한 신자. 오늘 말씀 통해 여러분 독실한 신자 되시기 바랍니다. 독실한 신자 되기 원하시면 아멘 합시다. 오늘 말씀 통해 오늘 다니엘 세 친구를 통해 독실한 신앙을 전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독실한 신앙을 가진 다니엘의 세 친구는 금신상 숭배 거부로 핍박을 당해 풀무불에 던져지지만 일사각오한 그들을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더욱 높여주시는 역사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첫째 단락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느부갓네살의 금신상 이야기입니다. 뜻을 생각하며 교독합니다. 뜻을 생각하지 아니하면 의미가 없어요. 뜻을 생각하며 일 절부터 교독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앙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놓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느부갓네살의 금신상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 금신상을 건립을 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는데 높이는 육십 규빗입니다. 일 규빗이, 일 규빗은 이 팔뚝에서부터, 팔뚝에서부터 손끝까지 거리를 일 규빗으로 따집니다. 대체로 한 사십오 센티미터. 그냥 보통 잡아서 오십 센티미터로 따지면 이 규빗이 일 미터요. 그러니까 육십 규빗은 몇 미터지요? 삼십 미터. 계산이 잘 안 돼요. 이 규빗이 일 미터면 육십 규빗이 몇 미터예요? 삼십 미터. 예, 삼십 미터면 아마 여기서 저까지 될 거예요. 어, 그리고 너비는 여섯 규빗, 한 삼 미터. 삼 미터 폭에 삼십 미터 높이에 금신상을 만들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겁니다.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딱 세웠어요. 거기에 절하지 않으면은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 그랬습니다. 육 절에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했더라. 그래서 겁이 나니까 칠 절에 보니까 다 절했어요. 칠 절 하반절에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런데 다니엘 세 친구는 절하지 않아서 고발당합니다. 십이 절 시작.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절하지 않으면은 어디에 던져 넣는다고요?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 놓으니까 완전히 죽는 거죠. 그런데도 다니엘 세 친구는 죽음을 각오하고 절하지 않았어요. 우상 숭배할 수 없다. 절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발을 당했다 이거예요. 다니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정말로 독실한 신앙을 가지고 이 우상숭배를 피했어요. 결국 핍박을 당하죠. 독실한 신자는 핍박을 당한다는 사실이에요. 다 같이 독실한 신자는 핍박을 당한다. 왜냐하면 타협을 거부하는 강경함이 반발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독실한 신앙을 가지려면 강경해야죠. 그 강경함을 보고 핍박하는 자가 화를 내는 거예요. 반발심을 일으켜가지고 결국 핍박을 당하게 되지요. 독실한 신앙을 가지면 어쩔 수 없이 핍박을 당하는 거 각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스데반은 독실한 신앙을 가졌어요. 스데반은 집사였습니다. 초대교회 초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일곱 집사 중에 제일 먼저 기록된 거 보면 그 중에 가장 독실한 신앙을 가진 집사였던 것 같아요. 이 스데반은 또 똑똑하고 설교도 잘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설교를 하는데 아주 유창하게 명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를 보면 아주 강경해요. 듣는 사람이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화가 나, 나게 생긴 그런 설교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독실한 신앙을 양보하지 않았어요. 강하게 설교합니다. 당신들이 죽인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그러면서 당신들이 벌 받는다고 그런 설교를 하니까 화가 나가지고 어, 돌을 던져가지고 스데반이 거기서 돌 맞아 순교당하지요. 타협을 거부하는 강경함이 반발심을 불러일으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독실한 신자는 핍박을 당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 핍박당할 거 알지만 신앙을 독실하게 지키려고 지금 스데반이 강경하게 나간 거죠. 독실한 신자는 핍박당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 선배 중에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 거부해서 핍박을 당해 순교당했죠. 당시에 신사참배 다 했어요. 기독교인도 다 했고요. 당시에 우리 남춘천교회, 그때는 퇴계리 교회였는지 그때는 그때 그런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때 대부분 다 신사참배했어요. 목숨 살기 위해서. 근데 주기철 목사는 목숨 걸고 거부했어요. 결국 핍박당해 순교했죠. 독실한 신자는 핍박을 당한다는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큰 상으로 보상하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순교의 최고상 축복이 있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는 사람 중에 상 받는 게 차등이 아주 심해요. 그래서 이왕 천국 가려면 큰 상 받으며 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최고상은 무조건 순교상이에요. 순교상. 주님을 위해 목숨을 내놨다. 그 이상 상 받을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그 순교상을 사모하는 마음이 마음 한쪽 구석에 있어요. 여러분, 큰 상으로 보상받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순교 각오의 독실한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면 다니엘 세 친구의 신앙에 대해서 말합니다. 에, 어떤 신앙인가 봅시다. 십삼 절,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놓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다니엘 세 친구의 신앙을 보세요. 십삼 절에 보면 에, 절하지 않는다고 왕 앞으로 끌려갔어요. 십삼 절 끝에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십칠 절에 그들이 말했습니다. 우리를 던져 넣으셔도 하나님이 구원하십니다. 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그리고 십팔 절에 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옛날 번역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어, 이걸 가지고 만든 복음성가도 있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풀무불에 던져지는 우리를 하나님이 건져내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예, 하나님이 풀무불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능히 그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확실하게 믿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교의 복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풀무불에서 건져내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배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상 숭배하지 않습니다. 단호하게 말합니다. 얼마나 독실한 신자입니까? 독실한 신자는 죽든 살든 하나님만 믿는 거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독실한 신자는 죽든 살든 하나님만 믿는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생사를 주관하심을 믿기 때문인 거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는 거, 내가 사는 거 하나님 주관하시는 거야. 살아도 죽어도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면 그것은 좋은 일이야. 이렇게 믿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생사를 주관하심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과 내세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거, 그것을 믿는 신앙인 줄 믿습니다. 다니엘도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위협을 받고 있지만 독실한 신앙으로 기도 생활을 굽히지 않았어요. 다니엘의 독실한 신앙을 생각해 보세요. 기도 생활 정도 잠깐 쉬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목숨을 위협받았는데도 기도 생활을 했는데 창문까지 여전히 열어놨어요. 아, 창문 닫고 기도하면 뭐 되지 뭐. 아니에요. 창문까지 열어놓고 어? 사자굴에 던져줘도 좋다. 그러면서 기도 생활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조금만 어려우면 새벽 기도 안 나오고, 조금만 피곤하면 안 나오고, 예? 조금만 무슨 일이 있으면 기도 생활 쉬고 그러잖아요. 다니엘을 생각해 보세요. 사자굴에 던져진다고 했는데도 기도 생활 쉬지 않았을 뿐 아니라 창문까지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여전히 불변하는 기도 생활한 거 하시기를 바랍니다. 독실한 신자는 죽든 살든 하나님만 믿는 거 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할 때 우리가 늘 그렇게 찬양하죠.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찬양은 그냥 잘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조금만 어려우면은 주님을 포기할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도 다니엘처럼 독실한 신앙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불변하는 신앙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독실한 신앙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주님 백성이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산다면 주님이 지켜주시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돌봐주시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다스려주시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사는 동안 주님 지돌다 통치가 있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겁낼 거 없어요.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혹시 안 지켜주신다면 다른 의미가 있어요. 돌봐주십니다.
만약 죽는다면 역시 주님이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다스려주시는 천국 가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자는 사나 죽으나 겁낼 게 없어요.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그 믿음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사, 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친구는 주님의 돌보심을 받은 거 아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풀무불에서 구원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구 절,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졌더라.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 같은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하더라.
아멘. 통쾌한 이야기입니다. 풀무불에서 구원받는 이야기예요. 풀무불에 던져질 때 풀무불을 칠 배나 더 뜨겁게 하라고 해가지고 더 뜨겁게 만들어 놓고 던지다가 던지는 예, 세 친구를 거기에 예, 집어넣는 예, 사람들은 다 타 죽었어요. 너무 뜨거워서. 그런데 풀무불에 들어간 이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멀쩡한 거요. 가만히 보니까 세 명을 던져 넣었는데 네 명이요. 네 명. 어? 이상하네. 세 명 던져 넣었는데 왜 네 명이지 하고 자세히 보니까 그 중에 한 명은 신들의 아들과 같더라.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고 해석하는 성경학자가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탄생하기 전 태초부터 창세 때부터 계시는 분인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시대 성경학자들이 해석하는 바에 의하면 구약시대 여, 여기저기에 나타났어요. 천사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여기에는 인자로 나타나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주님이 지켜주신 거 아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주님 백성은 사나 죽으나 주님이 지켜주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지돌 다 지켜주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이걸 보고서 나오라고 그랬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오라 왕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걸어 나오는데 보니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어요. 멀쩡해. 옷도 빛도 그을리지 않았어요. 탄 냄새도 없어. 그렇게 뜨거운 불 속에 던지는 사람도 타 죽었는데 그 불 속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머리털도 타지 않았다 이거. 완전히 멀쩡한 거예요. 하나님 지켜주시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켜주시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보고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믿, 믿는 말을 합니다. 이십구 절 끝에 보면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다 높인 거예요.
독실한 신자는 결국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 아시기를 바랍니다. 다같이 독실한 신자는 결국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왜냐하면 강한 믿음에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강하면 하나님도 강한 역사 이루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렸죠. 이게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그게 보통 아들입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다 백 살 때 하나님의 기적으로 낳은 아들이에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에요. 아브라함의 여생은 그 아들에 생각하며 아들을 사랑하며 사는 여생이에요. 거기에 낙이 있어. 근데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이거요. 번제가 뭡니까? 태워 죽여가지고 제물로 어? 드리라 이거요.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독실한 신앙이에요. 그래서 그 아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 이삭을 번제로 죽여가지고 제사 드리려고 이끌고 올라가서 칼을 잡아가지고 이 칼로 내리치려고 손을 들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급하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셨어요. 성지순례 가다 보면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이삭을 내리치려고 하는 것을 조각해 놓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천사가 이 손을 붙잡고 있더라고요. <laughs> 천사가 붙잡고 있어요. 그랬을 수 있습니다. 잘못 내리치면 안 되니까. 네. 성경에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제지했어요. 내리치지 마라. 이 정도로 독실한 신앙을 가진 하나님이 안, 예, 신앙을 가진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안 지켜주실 리가 없는 줄 믿습니다. 천사가 붙잡았을 것 같아요, 진짜. 예, 죽이면 안 되니까. 독실한 신자는 결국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처음 신앙생활 대전 예, 백운 성결교회에서 신앙생활 했는데요. 그때 고영근 목사님이라고 아주 존경스러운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었어요. 그분이 이북 출신이에요. 이북에서 목숨 걸고 주일 성수했다는 것을 간증하는 걸 들었어요. 그때 공산치하에서 잘못하면은 주일 성수 했다가는 목숨 달아날 수 있는 상황인데 목숨 걸고 주일 성수 했다는 걸 간증을 들었어요. 독실한 신자는 목숨을 걸 수 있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으실 만한 이런 독실한 신앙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니엘 삼 장 풀무불에서 살아나온 다니엘 세 친구 이야기를 통해 독실한 신자에 대한 몇 가지 교훈을 얻었어요. 첫째로 독실한 신자는 핍박을 당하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독실한 신자는 죽든 살든 하나님만 믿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독실한 신자는 결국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독실한 신앙으로 신앙 지조 잃지 않게 되시기 바랍니다. 꼭 목숨을 거는 일이 아닐지라도 여러분이 정한 신앙 지조, 독실한 신앙으로 밀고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